<laughs> 너무 이상하다 진짜. 상상도 하기 싫었습니까? 상상도 하기 싫은 어.
나는솔로 이십오 기 출연자들이 모임을 갖고 본방을 같이 시청했다. 모임에는 열 명이 나왔고 영자가 참석자들의 인스타를 태그했다. 위부터 순서대로 미경, 옥순, 영숙, 현숙, 영수, 영식, 영철, 영호, 광수의 순서였고 영자는 직접 영상을 찍었다. 불참자는 상철, 순자 두 명이었는데 그 이유는 결별설이 오가고 있다. 상철과 순자는 현실 커플이 된 후 결별해서 나오지 않았다는 말이 있다. 순자는 다른 소규모 모임에는 참석한 적이 있었지만 상철과 같이 나온 적은 없었다. 순자는 현숙과 영숙과 등산은 같이 갔었다. 순자는 영수, 영식, 영숙과 넷이서 만난 자리에는 나갔었다. 상철은 남자들끼리 모임에 나갔었고 광수의 사진전에는 갔었다. 아직 순자와 상철이 모임에서 동시에 포착된 적은 없었다. 이걸 보면 순자와 상철은 서로 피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순자는 랜덤 선택에서 상철의 선택을 받기 위해 손을 계속 숨겼다. 남자들이 영수부터 차례대로 나왔는데 상철은 맨 마지막 순서였고 그때까지 순자는 다른 남자들의 선택을 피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 과정에서 순자는 다른 여자 출연자들이 양보를 해준 덕분에 손을 아래로 숨길 수 있었고 결국 끝까지 남아 상철의 선택을 받을 수 있었다. 사전 인터뷰에서 여자 네 명이 상철을 원했지만 순자가 상철의 선택을 받았다. 순자가 손을 계속 아래로 숨기자 여자 출연자들은 처음에는 표정이 좋았는데 점점 표정이 안 좋아지며 인상을 쓰는 여자 출연자들도 보였다. 남규홍 피디도 이 장면을 놓치지 않고 카메라로 포착하여 방송에 내보냈다. 선택을 마친 후 순자는 숙소에 와서는 영숙에게 미안하다고 말했지만 영숙에게는 들리지 않았고 영숙은 짐을 정리하고 있었다. 여출들의 양보 덕분에 상처를 차지한 순자가 뒤늦게 사과하자 시청자들은 분노했다. 한편 모임의 자리 배치를 보면 왼쪽 맨 앞줄부터 반시계 방향으로 현숙, 옥순, 영식, 영자, 영철, 영호, 광수가 앉았고 오른쪽 앞줄부터 영숙, 미경, 영수가 앉아 있었다. 여자 출연자들은 영자를 제외하면 주로 앞자리에 몰려 앉았다. 남자 출연자들은 주로 뒤쪽으로 몰려 앉아 있었다. 자리 배치는 고의인지는 알 수 없으나 현커 증거가 될 만한 단서는 없었다. 영식의 옆에 앉은 영자는 방송에 영식의 인터뷰가 나오자 원망하는 영상을 찍었다. 영식은 랜덤 데이트에서 영자의 손을 잡았고 영식은 상상도 하기 싫었다고 했다. 이십오 기 본방사수 모임은 광수가 룸을 통째로 빌려서 동기들을 초대한다고 알려졌다. 영자도 스토리 하단에 광수 오빠 덕분에 좋은 곳에서 다 같이 모였다고 적었다. 영수 앞에 놓인 물티슈에는 콜레드 호텔이라고 적혀 있었는 게 보였다. 광수가 빌린 곳은 콜레드 호텔의 위스키 진열장 뒤에 숨겨진 시크릿 룸이었고 최대 열 명 입장에 백만 원이라고 전해지며 광수가 큰 돈을 쓴 걸로 보인다. 한편 영숙은 광수와 데이트에서 물리학 관련 대화를 비교적 잘 받아주는 모습이었는데 영숙은 인스타의 유튜버 궤도의 광팬이라 광수 오빠와 대화가 재미있었다고 했다. 궤도는 과학 유튜브 채널 안될과학을 운영하고 있으며 어려운 과학을 쉽게 풀어준다.
영숙은 모임이 끝난 후 광수가 언제부터 예뻤냐고 말했던 장면을 스토리에 올리며 절 봐주신 순간부터요 라고 적으며 광수에게 고백하는 듯한 글을 적었다. 한편 광수는 옥순에게 대치동 예술이라고 말해 논란이 됐다. 옥순이 예술을 하지만 학구적으로만 한 것 같다고 말하자 광수는 그걸 대치동 예술이라고 한다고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광수의 말에 놀란 옥순이 아까 제 연주도 그렇게 느낀 거냐고 되묻자 광수는 그건 제가 평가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모른다고 했다. 또한 광수는 관심을 가졌을 때 최고 수준이 안 된 게 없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옥순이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고 묻자 광수는 집중하면 일에서 이 년 걸린다며 거의 올인하면 그 정도 걸린다고 답하더니 옥순이 놀라자 광수는 자신이 천재 아니면 사기꾼이 맞다고 인정했다. 옥순도 광수에 대해 진짜 천재 아니면 사기꾼이라고 생각했다고 인터뷰를 했다. 이에 네티즌들은 이십오 기 옥순이 성격이 정말 좋다는 칭찬을 쏟아내기도 했다.